그렇다면은 다음 순서는 누군가요?
네. 아, 이번 순서는 전데요. 어, <laughs> 네.
우!
봄의 여신.
이번에 제가 들려드릴 곡은 어, Only Cry in the Rain이라고 저의 사월 이십일일 발매되는 신곡을 가져왔습니다. 네, 그래서 네.
아,
<laughs> 맞아요.
오늘 최초 공개라면서요. <gasps>
그래서
이게
와.
떨리네요.
웬 선물이야 이게.
그렇지만
그러니까.
하지만 잘 부탁드립니다.
박수 한번
잘
네.
주세요.
부탁드립니다. In the city of light, 시끄러운 불빛 속에 가만히 눈을 감아 저기 밀려오는 거대한 wave. 난 널 생각 서로를 매일 또 매일 미치게 좋아했고 많이 또 많이 죽도록 미워했고 감히 영원히 사랑을 맹세했던 우리. Cause you, you, 이렇게 비가 오면 내 맘 벽시계에서 꾹꾹 우는 저 조그만 새. Cause I only cry in the rain. 시간을 되돌린 채 널 정각에 맞춰둔 채 꾹꾹 오늘만 울기로 해. Cause I only cry in the rain. 환상적 two cycles 너나 나나 참 똑같아. 우린 툭하면 사라져 어디로 튈지 모를 애들이어서 서로 매일 또 매일 벅차게 행복했고 많이 또 많이 아프고 서러웠고 오직 둘만이 세상의 전부였던 우리. Cause you, you, 이렇게 비가 오면 내 맘 벽시계에서 꾹꾹 우는 저 조그만 새. Cause I only cry in the rain. 시간을 되돌린 채 널 정각에 맞춰둔 채 꾹꾹 오늘만 울기로 해. Cause I only cry in the rain. 멈춘 내 시간을 따라 이 사진 속 miss you a lot. 봄빛 내리는 밤 Cause I only cry in the rain. 이렇게 비가 오면 내 맘 벽시계에서 꾹꾹 우는 저 조그만 새. Cause I only cry in the rain. 시간을 되돌린 채 널 정각에 맞춰둔 채 꾹 오늘만 울기로 해. Cause I only cry in the rain. Rain, rain, rain. Cause I only cry in the rain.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노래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노래가 너무 청아하고 츄씨하고 너무 딱이에요.
진짜요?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요?
예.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너무 감사드려요, 진짜.
아, 저희는 원곡을 못 들은 상태로
맞아요.
아,
들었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게 사실 생라이브 하기 되게 힘든 스타일의 곡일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요?
어, 너무 잘 소화해 주셔서 너무
잘 소화했어요.
아, 음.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
저는 약간 노래를 잘 하고 싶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만큼 잘 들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욕심이 늘 있어요. 근데 그렇다 보니까 긴장이 없어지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합주 때부터 자꾸 떨렸었어요.
음, 맞아. 계속 떨린다 그랬어.
근데 너무 떨려서 손도 떨리고 발도 떨리고.
예.
음.
<laughs>
근데 그게 약간 잘하고자 하는 욕심이 크면 클수록 긴장도 많이 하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근데 그 긴장을 많이 할수록 이제 정신 바짝 차리고 하니까 더 난 좋았어요.
<laughs>
난 좋았어요.
어, 난 좀 탕웨이 같았어.
어, 너무
탕웨이.
아. <laughs> 아,
어, 너무 심쿵인데요, 이거?
예.
난 좋았어요.
좋았어요.
그리고 나는 듣기 너무 좋았어요.
예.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음.
감사합니다.
또 이 곡 들으니까 이번 앨범이 또 궁금한데 다른 거 혹시 살짝 저희가 좀 들어볼 수 있는지.
네. 아, 제가 또 엄청 애정하는 수록곡 중에 Back in Town이라는 곡이에요. 그 곡을 살짝 들려드릴까요?
네.
네, 너무 좋아요.
네. Loosen up, babe. 몸이 가벼워져. 바람이 일어난 푸르르고 달아. 오래 그린 나의 향수야. Babe, I'm back, I'm back, I'm back, I'm back. I'm back in town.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
어, 약간 컨트리 느낌도 들고 진짜
어, 맞아요.
어, 맞아요.
좋다.
Country.
컨트리.
Yeah.
감사합니다.
You country.
Back in town.
아니, 고향이 어디예요, 츄?
저 고향은 청주입니다.
청주.
네, 청주.
오.
오.
충청북도 청주에 네,
아, 또 청주 가서
오.
살았어요.
이 노래 하면 또 되게 느낌이 있겠네.
그러니까요. 한번 꼭 부르러 가려고요.
음.
네.
Back in town. 오늘 한로로 씨도 Back in town이잖아요.
Back in town.
우후, 맞아요.
네. 동네로 다시 돌아온 타운으로
예, 타운으로 돌아왔어.
아 네.
동네로 다시 돌아온.
네.
<laughs>
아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지.
아 진짜 마음이 너무 편안해지고 약간 사투리가 살짝살짝 나올 것 같은.
예, 예, 좋은 게 느껴져요. 어, 사투리가 살짝 살짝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이미
아까부터 쓰고 있었는데.
아까부터 계속 나오고 있었어요.
나왔는데?
예.
네, 이미
<laughs>
어.
나왔어요.
그렇군요. 아.